<laughs> 토리가 저 마루 밑에 구렁이가 지금 움츠리고 있는데 감지는 했어요. 그랬는데 장기전에 들어가네. 뱀은 뱀대로 저 그늘에 들어가서 쉬고 있고. 그래도 이 개들이 소리만 이렇게 질르지 뱀을 물진 않아요. 그러니까 얘들이 겁을 안 내고 이렇게 개 옆으로 막 다니고 노는 겁니다. 제일 발광하는 놈이 이 놈인데 사냥 본능이 아주 강해요. 이놈. 하도 소리를 몇 번 지르더니만 쉬고 있네. 눈빛은 지금 저 마루 밑을 향해 있습니다. 아이고, 또 난리 났네. 주인 구렁이가 지금 나와 있어요. 큰 놈입니다. 어디야? 어떻게 반응을 할까? 어이구, 어이구, 두 마리가 나왔네. 두 마리가 나왔어. 두 마리가. 저 마루 밑에도 한 마리가 있고, 방금 이 백구 앞으로 들어갔어요. 야, 두 마리가 다니네. 우리 백구가 지금 이 애꾸 눈으로 구렁이를 봤어요. 야, 이 햇빛이 좋으니까 뜰에 와가지고 둘이 햇빛을 쬐고 있었어. <laughs> 잠자는 백구 옆에서. 아, 이거, 자, 이거 참, 이거. 야야야야야야. 아이고, 백구가 쥐 잡았네. 아, 이게 또리야. 아유, 아이고, 여기 쥐가 엄청 많잖아요. 지금 여기가 방금 전에 구렁이 한 마리가 들어갔거든요. 구렁이 한 마리가 이 굴로 들어갔는데 들어가자마자 저 쥐새끼가 쫓겨나왔네요. 쫓겨나와서 도망가는 놈을, 저 어린 놈을 우리 백구가 또 사냥을 했어요. 아이고, 야, 됐어.
구렁이는 지금 안에 들어가서 저 쥐 가죽을 다 잡섰겠죠. 하여튼 먹이 사슬은, 야! 가만있어. 어우, 야, 이 저리가. 저리가. 야, 이 구렁이한테 던져줬더니 저걸 먹네요. 쥐를. 어? 요 백구가 잡아놓은 놈을 던져줬더니 먹어요. 아, 참. 저 먹는 거 보세요. 방금 백구가 사냥한 놈을 제가 그 죽은 놈을 던져주니까 백구 침이 그렇게 묻었는데도 꿀떡 삼켜버리네. 아이고야. 저렇게 자연스럽게 애들이 반응을 하네요. 저 큰 덩치가 저 한 5마리는 먹어야 될 텐데. 아, 사는 것만 먹는 줄 알았더니 방금 죽은 놈도 먹네. 지금 또 찾고 있는 겁니다. 먹을 거 없나 해가지고. 나온다. 먹이 구하러 나와. 꼴딱 먹어버리네. 야, 아유, 얘들은 <laughs> 백구는 옆으로 왔다 갔다 하고 징그러운 게 아니고 왜 이렇게 귀여워요, 이 구렁이들은. 얘들은 독도 없고 이 수많은 쥐들을 숫자를 조절해주는 이 먹이사슬이 아주 상위 계층이거든요. 살살 지금 다가옵니다, 여기로.
나와봐. <laughs> 요놈이 제 애를 엄청 태웠어요. 새가 나갈만 하면은 어떻게 알고 올라가서 홀딱 주워 먹고 주워 먹고. 올해는 요놈이 새 맛을 못 봤습니다. 근데 한 마리만 다니는 게 아니고 새끼, 아들, 손자, 며느리 다 봤어요. 이놈들이. 구렁이 가족이 엄청 많습니다. 여기. 1년이면 얘랑 뭐 한 10번은 마주치는 것 같아요. 길이가 한 2m가 조금 넘더라고요. 근데 살살 어디로 가네. 아, 참 얘들이 요게 요 길이 이게 쥐가 아주 하루에도 수십 번씩 다니는 길이거든요. 마루 밑에 구렁이들이 이렇게 다니면서 쥐 숫자를 조절해줘요. 참.